오늘 소개할 내용은 가장 강력하지만 때로는 가장 약해지기도 하는 무기, 바로 자리야의 입자포야. 좌클릭과 우클릭으로 나눠져 있는데 좌클릭의 최대 사거리는 십오 미터의 긴 광선을 쏘는데 적을 관통하지는 못하고 헤드샷 판정도 없지만 투사체 판정이 아니기 때문에 겐지의 튕겨내기나 디바의 방어 매트릭스로는 막는 게 불가능해. 데미지는 자리야의 에너지 양에 따라 달라지는데 에너지가 영일 때는 초당 칠십오의 데미지를 주고 에너지가 백일 경우엔 초당 백칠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에임만 준수하다면 피 이백 영웅들은 잠깐만 때려도 순식간에 사라져버려. 우클릭은 입자 투사체를 발사하는 원거리 공격인데 입자탄의 경우 닿는 즉시 폭발하면서 주변의 범위 피해를 주고 넉백 효과까지 있어. 입자탄은 탄속이 느린 편인데 폭발 범위와 판정이 후한 편이라 꼭 정확하게 맞추지 않더라도 에너지가 어느 정도 충전된 상태에서는 근처 바닥에만 적당히 뿌려도 체력이 낮은 영웅들에게는 꽤 큰 피해를 줄 수 있어. 그리고 입자탄으로 로켓 점프가 가능한데 일반적으로 올라가기 힘든 곳들을 로켓 점프를 통해 갈 수도 있고 슈퍼 점프라고 해서 우클릭을 하늘로 쏜 후 로켓 점프를 사용하게 되면 지금처럼 더 높이 올라가는 것도 가능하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자리야의 입자포 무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 에너지만 채울 수 있다면 웬만한 딜러보다 강력해지는 무기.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제발 부탁인데 한 대만 때려줘.